여러분 안녕하세요. 섬마을입니다. 맑고 청명한 가을 하늘에 저희 집에 나풀나풀 예쁜 나비들이 날아왔습니다. 나비가 정말 많죠? 저는 이 꽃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답니다. 왜냐고요? 꽃이 자세히 한번 봐주세요. 나비 모양이죠? 정말 나비처럼 생겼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건 다른 지금 꽃망울이 진 거고요. 자, 나비처럼 생겼죠? 청색이면서도 보랏빛이 나는 청보랏빛에 이렇게 예쁜 아이가 있어서 저는 정말 깜짝 놀랐답니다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 아이는 야생화인데요. 이 아이의 이름은 나비수국이라고 합니다. 저는 그래서 수국의 종류인가? 근데 수국이 왜 지금 피었지? 하고 찾아보니까 수국은 아니고요. 이 잎이 수국 잎처럼 생겨서 나비수국이라고 한다고 하네요. 원래 아프리카가 원산지이고요. 반양지 식물이고 빛이 잘 드는 곳에 두고 키우면 된다고 합니다. 이 아이는 꽃이 굉장히 오래 가는데요. 초봄부터 초겨울까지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한다고 하네요. 자, 여기 보시면 꽃망울이 굉장히 많이 있죠? 이게 계속 지금 짠짠한 게 꽃망울이 계속 올라오고 있고요. 햇빛 잘 드는 곳에 두었더니 이렇게 처음에 사올 때는 꽃이 이렇게 많지 않았는데 활짝활짝 피어나서 나비처럼 이렇게 바람에 흔들릴 때 굉장히 이쁩니다. 지금은 추워서 진짜 나비는 없죠. 근데 이제 실내에다가 두고 키워도 되니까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물꽂이도 되고 삽목도 된다고 해요. 이제 한겨울에만 빼고 꽃을 계속 볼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고요. 또 겨울에는 이 아이는 이제 영상 10도 밑으로 떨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베란다에 키우시다가도 너무 추운 겨울에는 실내로 들여 놓으셔야 되겠죠?
또 이 아이는 굉장히 빨리 자란다고 하는데요. 이제 꽃이 완전히 진 다음에 더 이상 꽃망울이 생기지 않으면 위에를 잘라서 이제 나무를 이쁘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. 그러면 이제 이 나무가 두꺼워지면 나무가 더욱더 튼튼하게 자랄 수 있겠죠. 이렇게 포트에 들은 걸 사오시면 이 아이는 그리고 가격도 착합니다. 이제 삽목이 잘 되고 물꽂이도 되고 하는 아이들은 가격이 대부분 착한 것 같더라고요. 자, 이렇게 눌러서 자, 보시면 이렇게 빼시면 뿌리가 다 차 있죠? 뭐 당분간 한 달 정도는 그냥 이렇게 키우셔도 되겠지만 가급적이면 사온 거를 바로 이제 분갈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저는 좀 큰 화분을 준비했는데요. 저는 이제 밖에다 놓고 키울 거라서 이렇게 좀 큰 화분을 준비했습니다. 가급적이면 분갈이를 자꾸자꾸 안 하실 거면 이 나비수국은 빨리 크는 아이이기 때문에 조금 큰 화분에 심으시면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구멍이 좀 크죠? 깔망으로 이렇게 막아주시고요. 깔망이 없으시면 이제 양파망이나 모기장 이용하시면 됩니다. 이제 분갈이도 식물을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잘 못하시기 때문에 제가 분갈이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적당히 흙을 넣어 주시고요. 좀 전에 이렇게 눌러 가지고 한번 빼봤죠? 포트에서 분리할 때는 이렇게 눌러 가지고 쉽게 빠지게 해주시면 좋습니다. 억지로 잡아 빼시지 말고요. 이 화분보다 약간만 밑으로 내려갈 정도로 해주시면 됩니다. 이제 네모난 화분이기 때문에 이제 동그란 화분은 상관이 없는데 네모난 화분은 좀 방향을 잘 잡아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화분에 좀 반듯하게 앞면이 반드시 오게 이렇게 잡아 주시면 되겠습니다.
살살 눌러주시고요. 꽃에서 향기가 나거나 그러진 않고요. 그냥 색깔이 너무 예쁜 나비수국입니다. 꽃이 다 지고 나면 이제 모양을 잘 잡아서 외목대로 키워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사를 올려주시면 깨끗해 보이겠죠? 또한 이거 상토는 제가 상토에 심었는데요. 이제 처음에 물을 주면 흙이 약간 뜨기 때문에 마사를 얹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분갈이가 끝났고요. 너무 예쁘죠? 꽃도 오래 가고 계속 피고 지고 하고 오랫동안 이 예쁜 꽃을 볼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늘도 행복하시고요. 항상 건강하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